안녕하세요, 빵빵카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차량은요, 벤츠 E클래스 차량입니다. 벤츠 차량 하면은 중국차 아니냐고 많이들 요즘 말씀하시는데요. 짱쯔 아니고요. 독일에서 생산한 벤츠 차량 맞습니다. 벤츠 E클래스 이십디 포매틱이고요. AMG 라인입니다. 이 차량 이천이십일 년 칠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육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이 차량 전 차주분이 미쉐린 타이어로 올해 초에 싹 교환해둔 상태이고요. 앞뒤 쇼바까지 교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사고 이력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보험 이력에 하나 찍혀있는 게 있는데 그거는 미수선으로 범퍼 교환하셨던 이력이고요. 앞범퍼와 뒷범퍼는 소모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백 번을 교체하셔도 무사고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보실 텐데 생각보다 꽤 넓은 공간 가지고 있고요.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시트 상태 보시면 굉장히 양호하죠. 정말 깨끗하고 가죽이 울어있거나 해져 있는 거 없습니다. 그리고 앞자리로 또 넘어와서 살펴보실 텐데 앞자리 시트 한번 보시면 앞자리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도어 쪽도 깨끗합니다. 실내 공간으로 넘어와서 또 한번 살펴보실 텐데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우드로 지금 마감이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가 전체적으로 우드로 지금 마감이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터치패드 들어가 있습니다. 엘시디 클러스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한번 보시면 핸들 너무 이쁘지 않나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핸들이 정말 제 취향인데요. 잠자리 핸들 들어가 있고요. 반자율주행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쪽 한번 살펴보시면은 메모리 시트가 운전석과 보조석 둘 다 들어가 있고요. 사실 외관도 이쁘지만 벤츠하면 실내잖아요, 여러분. 이 우드와 ambient 그리고 엘시디 클러스터, 잠자리 핸들, 이 모든 게 조화를 이루면서 세련되면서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이 실내에서 다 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실내가 굉장히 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차량 말씀드렸다시피 완전 무사고고요. 독일에서 생산된 차량입니다. 먼저 데려가시는 분이 임자일 것 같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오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게 있다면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물러날게요. 안녕!